안녕하십니까, 이중구 소장입니다. 5월 3일 장중에 보내드리는 선부론 유망주 시간으로서요, 삼성전자가 내년에 3D D램 초기 버전 공개 및 양산 계획을 발표함에 따라서요, 이 3D 관련 종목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고요. 또한요, AI 관련 거대 언어 모델 관련 주들을 정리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먼저요, 장세 흐름을 살펴보도록 하면요, 지금 현재 12시 22분이 지나가고 있는데 코스피 지수는 3포인트 상승한 2687포인트, 코스닥 지수도요 0.3포인트 상승한 867포인트 강보합 수준을 유지하고 있죠. 이수장증권TV에서 계속 강조해드린 대로 종합지수는 당분간 상승과 하락이 제한되는 박스권 흐름이 예상된다. 거기에 맞게 단기적인 관점으로만 접근을 해달라는 말씀드렸는데요. 단기적인 접근을 하되 우리가 참고를 해야 되는 부분이 바로 선물시장 쪽에서의 외국인들 매매 동향이다라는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 현재 외국인들이 4,400억대를 매도하고 있다. 그러면 지수는 오늘 크게 치고 가기는 힘들고 오히려 밀릴 가능성이 있다. 그러면 우리가 매수를 하고 매도를 하건 가격대를 좀 낮추면서 시장에 맞게 대응을 해야 되지 않나란요. 그런 말씀을 드려서 시장은 당분간 박스권 장세고, 그래서 많이 올라간 종목보다는 바닥권에서 새롭게 순환매 상승이 기대되는 그런 종목군 위주로 접근을 해달라란요. 그런 말씀을 드려요. 자, 오늘 특징주들 장중 분석을 해보면요. 오늘 오전에 우리가 문자에 발송을 해드렸듯이 삼성 3D D램 2030년 본격 양산, 한국경제에서 나온 기사죠. 3D D램 관련 종목군들 레이저셀, 피엠티, 아이엠티가 있어요. 피엠티는 이소장증권TV를 계속적으로 시청하신 분들은 아실 거죠. 강조해드렸던 그런 종목군이다 라고 봅니다. 이 부분 뒤에 가서 다시 한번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까 내용 삼성 3D D램 2030년 본격 양산에서 삼성전자가 내년에 3차원 D램 초기 버전을 공개하고 2030년 본격 양산한다. 그렇죠? 이런 기사죠. 그럼 거기에 관련 종목군들 나오고, 그렇죠? 이러한 기사들을, 그렇죠? 우리가 매일 장전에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나갔던 문자 보면 5월 3일 핫이슈 해서, 그렇죠? AI 관련 큰 계획 발표라든지, 그렇죠? 이런 내용들이 있으니까 이 종목들 기사화 됐으니까 큰 변동성이 클 겁니다. 이런 종목들을 따라가지 마시고 오늘 그 종목들을 관심 종목에 넣어놓고 조정의 끝마무리가 돼서 누가 주가 관리한 흔적이 나온다 그러면은, 그죠? 눌림목에서 매수를 하면은, 습관을 들이면은 시장에서, 그죠? 우리가 안정적으로 꾸준하게 수익을 낼 수 있다. 이뿐이 아니고 매주 월요일날 일주일 동안에 있을 증시 주요 일정표, 어떠한 일이, 그죠? 만약 반도체 미래차 14개 전략사업 정책 금융, 그래서 그 관련 종목이라든지, 그죠? 이런 식으로 관련 종목에서 선침해할 수 있는, 그죠? 우리가 정보를 일정표를 미리 알 수 있으니까 이런 거를 미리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무료니까요. 예, 우리가 이와 아래 전화번호 있죠. 010-2420-6710으로 성함하고 그리고 무료 정보를 받고 싶다 하시면은 매일 오전 장전에 정보를 제공을 해드리고, 대신 그 전에 문자를 발송하기 전에 방송을 청취하시면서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그리고 꼭 댓글을 달아주시기 바랍니다. 뭐 댓글 화려하게 달 필요는 없고요. 뭐 그냥 정보 감사합니다라든지 아니면 이 무료 정보를 받고 싶다든지 이런 식으로 간단하게 적으신 다음에 핸드폰 번호로 성함하고, 그죠? 보내주시면은 우리가 매일 오전에, 그죠? 정보를 제공을 할 테니까요. 많이 참고를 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MS 말레이시아 클라우드 AI 3조 원 투자한다. 자, 오늘 요 제목 기사에 우리가 종목이 나갔던 것이 애플 AI 관련 종목이죠. 오픈 AI 관련 종목이죠. 우리가 4월서부터 5월 달에는 이 LLM 거대 언어 모델이 한번 크게 움직일 수 있다. AI 소프트 쪽이, 그죠? 그리고 거기에 관련 종목으로 우리가 폴라리스 오피스라든지 한글과 컴퓨터 강조 많이 해드렸습니다. 자, 그 관련 종목 볼게요. 오픈 AI는 이스트 소프트, 플리토, 마음 AI, 폴라리스 오피스 등이 있고, 애플 AI 관련주에서는 브리지텍, 모델 솔루션, 미디오젠, 그리고 이노텍, 그리고 오브젠, 트임, 클라우드웍스, 한글과 컴퓨터 등이 있다. 그러면 이러한 종목을 내 관심 종목에 넣어놓고 우리가 한 종목 치고 한 거다 다 같이 가면 멀리 간다 그랬어요. 그러한 흐름을 파악할 수 있다. 그죠? 그 중에서 우리가 최근에 추천했던 한글과 컴퓨터 진단해 드리고요. 또 세 번째는 자율차용 AI 가속기 반도체 등 내년 R&D 예산 집중 투입 매일 경제죠. 거기에 관련 종목들, 가속기 관련 종목에서는 이수페타시스, 어보브 반도체 한번 관심 종목에 넣어 놓으시고, 자율주행에는 모토렉스, 라이콤, 라닉스, 모바일 어플라이언스, HL만도, 현대오토에버 관심 종목에 넣어놓고, 저는 이 자율주행 관련 종목은 로봇, 그리고 우리가 거대 언어 모델, 그리고 이 세 가지는 저는 계속적으로 관심, 시장의 흐름이 어차피 방향성은 이쪽이 맞다. 그죠? 미래 먹거리다. 그러기 때문에 성장이 된다. 이 세 섹터는 관심 종목에 꼭 있어야 된다. 그리고 타이밍만 잘 잡아서 들어갔다 나왔다. 그죠? 우리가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다라는 그런 말씀을 드려요. 자, 그럼 먼저 이 3D D램 2030년 본격 양산에서 우리가 피엠티 종목을, 그죠? 지난번에도 강조를 해드렸는데 한번 분석을 할게요. 자, 피엠티는 반도체 검사용 probe card를 생산하는 업체인데, 이 probe card라는 것이 웨이퍼 테스트에 소요되는 고부가가치의 소모성 부품으로, 그죠? 이 경쟁력을 보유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자, 피엠티가 지난 1월 달에 주가가 80% 크게 상승을 했어요. 그때 상승하는 이유가 한국과학기술원이 대기 전력을 기존 대비 100만 분의 1 이하로 줄일 수 있는 광 GPU 기술을 MEMS에 적용하는 방식으로 개발에 성공했다는 소식 때문에 올랐어요. 왜? 이 소식 때문에 왜 피엠티가 올라갔을까? 바로 피엠티가 국내에서 유일한 3D 이 미세 전자 제어 기술 MEMS probe card 기술을 보유를 하고 있기 때문이다. 그렇죠? 그래서 이 미세전자 제어 기술의 개발 소식에 그렇게 크게 급등한 거다라고 보시면 돼요. 근데 아까 말씀대로 삼성전자가 3D D램을 내년에 발견해서 2030년에, 그렇죠? 양산을 시작한다 그러죠. 그러한 부분들이 부각될 수 있고, 특히 이 피엠티가요, 삼성전자용 쪽의 매출이 80%를 차지를 한다. 그러니까 피엠티에서 삼성전자 매출이 가장 많죠. 그렇죠? 그러면은 당연히 수혜가 될 수밖에 없죠. 이 3D는 이 유지 보수는 어렵지만은 점점 더 복잡해지는 고객사 수요에 맞게 정밀하게 구현이 가능하기 때문에 어차피 흐름상으로 이 3D로 갈 수밖에 없다. 근데 거기에 피엠티가 선점을 하고 있다. 당연히 수혜된다라고 보시면 되고, 또 이거는 아까 말한 대로 내년에 시제품 나오고 2030년에 양산이기 때문에 좀 시간이 있어요. 그렇죠? 하지만 그 전에도 이 HBM의 고대역폭 메모리 시장이 확대되면서 이 probe card의 성장도 동반적으로 나올 수 있다. 거기에 대한 수혜가 기대된다라는요. 그런 내용이죠. 자, 여기 또 보면 오늘 기사 나온 거 보면은 삼성전자 내 디램용 probe card 시장은 낸드 플래시 probe card 시장 대비 2배 정도는 더 클 거기 때문에, 그죠? 여기에 따른 수혜도 가능하다. 해서 피엠티 예, 우리 이 피엠티 같은 경우는 우리 이 회원제, 그죠? 유료 회원에서 지금 추천한 종목인데 현재 지금 7.8포인트 상승한 7,040원인데 장중 한때 25포인트 올라갔다가 좀 윗꼬리를 크게 달아주고 좀 대량 거래죠. 불안감은 있지만은 지금 최근에 주가가 크게 올라갔을 때 대량 거래가 터졌을 때 이후에 주가 움직임을 보면은, 자, 먼저 1월 달에 대량 거래 450만 주가 터지고 그리고 조정받은 이후에 본격적인 상승 나왔죠. 자, 그리고 중간에 2월 2일 날 300만 주 거래량이 터졌을 때도, 그죠? 하루 그 다음날 조정받고 상승 추세다. 그러한 부분을 봤을 때 이런 1월과 2월 달 초기에 있는, 그죠? 물량을, 그죠? 물량을 지금 소화하는 그런 과정 중에 있다. 그래서 지금 거래가 크게 터지는 부분은 매물 소화 과정으로 보이기 때문에 여기서 뭐 완급 조절을 며칠 나올 수 있겠죠. 왜 단기적인 상승이 컸기 때문에 나올 수 있지만 추가 상승이 가능하다. 그래서 저는 이 종목은 좀 더 끌고 가도 된다. 그리고 새롭게 매수를 꿈꾸시는 분들은 좀 조정을, 이 며칠째 상승이니까 좀 연승을 했기 때문에 아마 좀 단기 조정을 나오는 모습을 보면서 그때 매수 관점으로 접근을 해야 된다라는 그런 말씀드려요. 자, 그리고 한번 종목들을 우리가 선부론 시간에 추천했던 그런 종목들 몇 개 보면요. 어제 참 우리가 하모니 관심 종목 진단 시간에서 했던 에스티팜 한번 볼까요? 자, 이 에스티팜을 보면은 에스티팜 어제 실적 발표를 했는데 시장 대비해서 예상치보다 상당히 나빠서 주가가 그렇게 크게 95,000원대에서 85,000원까지 하락했는데 지금 그 가격대를 회복을 했다. 우리가 어제도 말씀드렸듯이 수급적으로, 그죠? 그동안 매수 많이 했던 기관들이 계속적으로 매수했다. 그러면은 회복이 할 것 같은데 만에 하나라도 오늘 9만원을 회복 못 해주면은 포트폴리오에서 제외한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오늘 기관들이 매수하면서 이 95,000원대 회복했다. 그러면 뭐 아직 장 마감까지 시간이 남아있지만은 9만원만 지지해준다 그러면은, 그죠? 저는 이 에스티팜 끌고 가자라는 그런 말씀드려요. 그래서 보유 관점이다 말씀드리고, 자, 그리고 최근에 했던 한글과컴퓨터 그리고 뉴프렉스, 그죠? 단기 관심 종목으로 말씀을 드렸는데요. 한번 한글과컴퓨터 한번 볼까요?
자, 한글과컴퓨터 4.8%, 그죠? 자, 그러니까 잘 보십시오. 주가가 상승하고 조정받을 때 의미, 우리가 60일 이동평균선의 지지를 해주고 상승이 가능하다라고 말씀드렸어요. 그죠? 여기 정확하게 지지를 해주고 움직이는 것이 아닙니까? 그죠? 그러니까 의미, 그리고 거래량도 크게 감소하죠. 그죠? 그리고 거래 증가. 우리가 어제도 방송을 통해서 이미 거래가 증가했고 그리고 상승했기 때문에 출발한 거다. 만약에 거래가 안 따라주면은 빠져나와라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자, 오늘 거래가 실리는 모습이다. 어차피 단기적인 관점으로 진입을 했기 때문에 이제는 한글과 컴퓨터는 이 선부론 시간에서 이제 진단은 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가 어제 또 말씀드렸던 뉴프렉스죠. 뉴프렉스도 단기 관점이죠. 지금 현재 80원이 오른 8150원. 어제 말씀드린 가격대까지 내려오지 않아서도 매수하신 분들은, 그렇죠? 저는 좀 더 끌고 가도 된다. 일단은 이평들을 거의 돌파했다. 그렇죠? 그래서 좀 더 끌고 가도 되지만은 단기적인 관점이기 때문에 진단하는 시간에서는 제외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솔루엠. 자, 솔루엠은 계속적으로 단중기로 좀 끌고 가자. 특히 실적 발표까지 지켜보자라는 말씀을 드렸는데, 그죠? 자, 솔루엠. 자, 오늘 750원 상승한 27,000원, 2.8% 상승이네요. 자, 또 장중에 최근 고점을 돌파를 했다. 상당히 힘이 좋아요. 그러니까 1분기 실적이 부진할 걸로 나올 걸로 보는데도 오히려 상승세를 이어간다. 그러면 실적 발표 부진으로 밀릴 때 우리가 나머지, 그죠? 30%는 추가 더 매수해야 된다. 지금 상당히 흐름이 좋은 방향으로 이끌어 나가고 있다. 계속적으로 관심 갖고 추가 매수, 매도는 저는 그렇게 권해드리지 않고 실적 발표한 이후에, 그죠? 한번 우리가 추가 매수를 해야 되지 않나. 아직 예, 그죠? 흐름이 안 나오죠. 지금 실적 발표가 정확하게 언제인지는 지금 알 수 없지만요. 이제 작년에 5월 3일 날 발표를 했기 때문에 아마 5월 초순에 발표할 그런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 그러면 실적 발표를 밀릴 때 관심을 가져야 되지 않나라뇨. 그런 말씀드리고, 그리고 삼성 SDS는 우리가 단중기로 말씀드릴 때 조금 중기적인 관점으로 좀 끌고 가도 되지 않나라뇨 말씀드려요. 일단 실적이 1분기에 상당히 호조됐고, 또 이 기업용 이 생성형 AI 서비스 사업이 크게 부각될 가능성, 어차피 지금 시장은 AI 관련주들이 끌고 간다. 거기에 로봇, 거기에 이 LLM 거대 언어 모델, 이러한 종목들, 또 자율주행, 이러한 것들이, 그죠? 같이 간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 AI 관련 이 삼성 SDS, 한번 차트 모양 볼까요?
좀 더 크게 큰 흐름으로 봐도 되지 않나. 지금 현재 900원 상승한 15만 9,100원인데요. 지금 갖고 계신 분들은 나머지 홀딩하고 더 추가 매수는 계속적으로 말씀드린 대로 15만 5천원. 지금 20일 이동평균선이 지금 상승으로 턴하고 있죠. 그래서 20일 이동평균선이 올라오고 그리고 주가가 좀 조정을 받으면 아마 15만 5천원대에서 지지가 된다 하면은 오히려 추가 매수 관점에서 삼성 SDS는 중기적인 관점으로 변경한다. 그리고 한글과컴퓨터 뉴프렉스는 단기로 접근한 거기 때문에 제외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까 말씀드린 대로 피엠티, 그죠? 오늘 관심 갖고 계속 보유를 해달라는 말씀을 드리고요. 자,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증시 주요 일정표라든지 뉴스 특징주를 무료로 받고 싶은 분들 댓글 달아주시고 아래 핸드폰 번호로 문자로 신청을 해주시면은 매일 오전 장전에 정보를 제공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건요, 현대투자의 유료원 안내죠. 피엠티 아까 말씀드린 대로 현대투자의 회원분들의 유료 정보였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요. 관심 있는 분들 읽어보시고 요 아래 핸드폰 번호로 연락을 주시면 되겠습니다. 예, 이것으로서요, 이소장증권TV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신 분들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